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교사 기도회로 모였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가장 귀한 언약 이 속에서 집중하게 해주셔서 참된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올해는 항상 어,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뭔가 하면은 제일이삼 알유티씨 응답이라는 어, 이거를 꼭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전도자의 삶, 전도자의 삶, 전도자의 삶, 일이삼 알유티씨 응답, 이렇게 일이삼 알유티씨 응답, 이거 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뭔가요? 이거는 예, 집중입니다. 집, 집중하지 않으면은 어, 절대로 어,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집중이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집중이 안 되면은 왜 집중이 안 되는가를 자기가 생각해 보면은 이게 막 여러 가지 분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하루아침에 된 그게 아니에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만큼 이 집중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은 머리가 복잡한 거예요. 근데 또 어려서부터 집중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뭘 하냐면은 게임할 때는 집중이 돼요. 게임하면서 집중 안 되는 사람도 또 있거든요. 그건 관심이 없는 사람이고. 근데 대부분 보면은 게임을 하든지 이런 거 할 때는 집중이 되는데 또 책 읽을 때는 집중이 안 돼요. 공부할 때는. 그러니까 그만큼 뭐에? 그 게임 자체에서 그 자기가 어려서부터 그 습관과 체질이 되어지고 그게 재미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집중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책에, 책을 읽는 사람도 집중을 잘 하는 사람들은 뭐죠? 어려서부터 책을 읽어 보니까 그 책의 내용과 의미를 재미있단 말이에요. 이게 있으니까 책 읽을 때 어떻게 되는 거죠? 집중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다른 거 세상적으로 다른 걸로 틀린 걸로 막 집중을 하다 보니 그게 완전 각인 뿌리 체질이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러다가 어느 날 복음을 이렇게 우리가 들었잖아요. 복음을 들었는데 복음에도 집중을 하는 이런 어떤 사람이 집중을 할 수 있는가라고 한번 생각을 저는 해봤어요. 그 복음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이 복음에 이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은 복음의 능력을 하나님의 은혜로 체험한 사람이, 이 사람은 집중이 되, 되어져요. 그래서 체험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이야, 정말로 내가 구원받기 전에, 복음 받기 전에는 이렇게 살았는데 구원이라는 복음이 이런 거로구나 하고, 이게 그냥 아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체험되어지면은 그 사람에게 뭐가 오냐면은 복음의 능력을, 그게 이제 체험이라는 이제 표현이에요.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때 그때부터는 뭐죠? 집중이 되어져요. 근데 거의 대부분의 복음에 이 집중이 안 되는 사람들을 보면은 복음의 능력을 체험을 하지 못하지 않았느냐라는 그걸 한번 생각도 해봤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음의 능력에 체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럼 어떻게 체험할 것이냐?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네 죄를 위해서 죽었다는 그게 팍 부딪히는가. 이제 체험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진짜 절실히 그냥 말이 아니라 가슴에서부터 이게 느껴지고 깨달아지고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뭐 눈물이라는 게 그냥 나오지 않잖아요. 얼마나 통곡을 하고 누가 다른 말 한 게 아니에요. 다른 말 한 게 아니고 무슨 감동을 준 것도 아니고 막 이렇게 무슨 그 음악을 듣고 막 감동이 돼가지고 눈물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게 아니고 그냥 있는데 이 예수가, 예수가 나의 모, 그리스도로 오셔 내 모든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나 때문에 죽었다는 게 저 가슴에 팍 부딪히니까 그게 그냥 부딪혀 오니까 충격이 될 뿐만 아니라 그게 너무 막 이게 가슴에 막 부딪혀 오니까 뭐가 오는 거죠? 그걸 보고 나는 그때 몰랐는데 복음의 능력을 체험한 거예요. 그 뒤로부터는, 그 전에는 교회 가서 말씀을 들을 때에 전혀 안 들어왔어요. 한 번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근데 어떤 데 말씀이 들어왔냐 하면은, 이제 목사님이 이제 설교를 하다가, 아, 저거는 내가 사업하는데, 장사하는데 저렇게 하면 도움이 되겠다 하는 거는 싹 들어와요. 그런데 복음, 예수가 뭐 십자가에 죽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는 전혀 안 들어왔어요, 제가. 근데 이 복음을 제가 예수님이 나의 죄와 저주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다는 이 말씀을 그게 부딪히고 난 다음에는 거꾸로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거를 목사님이 메시지를 하든지 뭐 설교를 하면은 이거 사업하는 데다가 적용을 하면은 잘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 생각이 안 들어오고 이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나니까 전부 다 어떤 메시지를 하든 간에 나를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리는 거예요. 이게 꼭 와줘야 돼요. 근데 이게 안 와지고 이거를 이해를 하려고 그러고, 아 그렇지, 아 그렇게 살아야지 하니까 뭐가 안 되는 거죠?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꼭 여러분들이 이게 되게 돼요. 그 뒤로부터는 그 뒤로부터는 한 번도 이 말씀 듣는데 집중을 안 되는 경우, 경우가 없었어요. 집중이 되긴 되는데, 근데 이게 집중은 되는데 이게 각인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렇게 자기를 발견해야지 돼요. 왜 그런가 봤더니 충격은 받고 이게 막 엄청난 이런 걸 했는데 깊이 보니까 이제 삶을 갖다 보니까 이게 체험은 했는데 이게 뭐죠? 삶 속에서 이게 이게 각인이 안 되고 이게 뿌리가 내려지지 않고 이게 체질이 안 되는 거예요. 체질이. 체질이 안 됐다는 걸 이제 발견했단 말이에요.
충격은 받았는데 정말로 이게 막 모든 게 싹 바뀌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뭐냐, 복음의 능력으로, 복음으로 각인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뿌리가 내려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체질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유 목사님이 계속 얘기하는 게 뭐죠? 각인이 안 되는 거예요. 충격은 받고 다 했는데 각인이 안 되니까 결국은 사람은 각인된 걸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뿌리 내려진 것으로 열매 맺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체질된 대로 살아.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런 엄청난 체험을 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쉽게 또 얘기를 하면은 사십 일 금식을 했는데도 어? 이게 하나님만을 바라봤는데도 불구하고 이 각인이 안 된 거예요. 각인이. 바라볼 때는 너무 좋고 막 너무 했는데. 그래서 지금 뭐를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야 되냐면 우리 선생님들이 꼭 알아야 될 게 지금은 각인 전쟁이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알아야 돼요. 복음으로 체험하는 게 일 번이고, 그 다음에 뭐라고? 각인 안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아무리 안 그러려고 해도 그냥 문제와 사건과 이러면 나가, 나, 내가 나오게 돼 있다니까요. 그래서 각인되지 않으면은 전쟁에서 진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각인이 돼야, 그리스도의 비밀로 각인이 돼야 여러분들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각인 안 되면은, 그래 머리로 알아가지고 다 끝났는데 하지만은 그 속에 조그만 아무것도 아닌 사건만 있으면은 그걸 가지고 뭐죠? 딱 내가 딱 서는 거예요. 어, 그래도 그렇지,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내가 얼마만큼 내가 참고 어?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는 뭐죠? 자기예요, 자기. 그래서 각인이 어떤 것들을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게 일 번이고, 그 다음에 그걸 각인을 어떻게 하냐. 그리고 각인하는 방법이 집중이에요, 집중. 이 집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집중이라는 건 다른 거 생각하지 않고 오직 그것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것만. 그럴 때에 계속 삶 속에, 삶 속에 집중이 돼서 각인이 되어지고 뿌리가 내려지고 체험이 되어지면은 삶 속에서 어떻게 될까요? 삶 속에서 뭐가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능력. 그러니까 능력이 나타나면은 뭐가 되지요? 이제는 체질이 되죠. 능력 나타난 만큼 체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창대교회 모든 중직자들, 모든 성도들은 여기에 결론을 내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집중을 그냥, 그래서 집중 안 되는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죠, 제가? 집중 안 되는 사람은 적어서 정확하게 적어요. 적는 게 정확한 거라니까. 그래서 매일 새로 적는 게 아니라 그 일단은 하나의 틀을 만들어서 놓고 거기에서 내용을 계속 거기다가 해서 자기 나름대로 해서 그걸 할 때에 성령의 역사로 그게 뭐가 된다고요? 그 쓰는 게 능력으로 체험이 되는 거예요. 체험. 그러면서 그게 각인되고 그게 뿌리가 내려지고 체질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집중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집중이 안 되면은 안 되는 거는 그만큼 틀린 것으로 복잡하게 돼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그저 학교 가서도 애들이 공부할 때도 공부를 좀 재미있게 좀 그래도 아주 상위권에 있는 애들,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애들이 있죠. 공부할 때 집중이 잘 돼요, 안 돼요? 권집사, 집중이 돼, 안 돼? 권집사는 집중이 잘 돼서 안 돼서? 이렇게 이제 물어. 그러니 내가 권집사를 곤란하게 만드는 게 아니고, 그러면 집중이 되는 사람은 공부를 머리가 특별히 좋은 게 아니에요. 거의 다 비슷해요. 집중이 되는 사람은 이해가 되어지고 하는데, 머리가 좋아도 집중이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에 집중 안 되는 거는 뭐죠? 잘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잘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집중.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뭐죠? 공부를 집중하는 사람은 그냥 집중이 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어려서부터 바둑을 두고 이렇게 바둑을 두게 만들잖아요. 바둑을 두면은 그 바둑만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거 살아남을 것이고 어떻게 하면 저걸 이길 것인가 집중을 하다 보니까 뭐가 생겨요?
집중력, 그거를 다른 데로 딱 연결만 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생각하면서 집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집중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집중할 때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말씀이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근데 집중을 할 수 뭐, 안 되는 사람은 빨리 깨달아야 될 게 뭐죠? 야, 내가 이걸 집중할 수 없고 이걸 할 수 없는 이만큼 내가 다른 것으로 세상에 사단이 갖다 준 걸로, 마귀가 갖다 준 걸로 완전히 이게 막 해서 이게 막 집중이 안 되는, 그걸 보고 황폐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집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일 번이에요. 그래서 집중할 때에 뭘로 들어가냐? 여러분들이 언약 속으로 들어가요. 언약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응? 그러면은 언약이라는 거는 영원한 언약이고 절대적인 언약이에요. 왜 그럴까? 아니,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그것도 맞지만은 하나님은 영원, 영원전에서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은, 그분의 언약은, 약속은 절대적인 거예요. 그 속에 여러분들이 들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약 속에 들어가면은 이제 뭐냐? 언약이 뭐죠? 하나님이 함께 계시겠다는 얘기예요. 그 다 이런저런 내용을 다 하면은 결국은 언약은 뭐죠? 함께로 끝나는 거예요. 함께로. 그럼 어떻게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함께 하느냐? 우리 안에 들어와서 함께 하시겠다는 얘기고, 항상 나와 함께 동행했다는 얘기고, 그럼 끝이잖아요. 그럼 이거를 내가 모르는, 모르니까 안에 계신도 모르고 나와 함께 동행하는 줄 모르고 그렇단 말이에요. 이걸 아는 것이 능력이라. 알고 누리는 것이 능력이라. 이래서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감람산 언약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감람산 언약은 뭐죠? 너희가 몇 날이 못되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뭐를 받고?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한 말씀은 다른 얘기가 아니잖아요. 뭐죠? 그리스도로 모든 사람에게 네 답을 다 얻었다면은 아이를 만나든 어른을 만나든 뭐 중고등부 대학 청년을 만나든 누구를 만나든 거기에 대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답을 줄 수 있고 모든 치료를 해줄 수 있고 모든 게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잘 정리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제자를 삼아 치유해주고, 그죠? 내가 가지고 거야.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그럼 이래놓고 그러면은 뭐죠? 여러분 오늘 그 제목이 주일날 오늘 낮에 열한 시 예배도 뭐냐? 절대 언약 속으로 들어가라. 이 말이 절대 언약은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 언약이라니까. 절대 언약이 뭔가를 딱 알려주셔야 돼. 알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성령을 주시겠다는 게 절대 언약이잖아요. 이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절대로. 또 하나님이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는 것도 절대 언약이라니까. 만민에게 가라는 것도 절대 언약이에요. 모든 족속 만민, 땅끝까지 가라는 것도 절대 언약이에요. 그럼 뭐죠? 항상 함께 계시겠다는 것도 뭔 언약이라고요? 절대 언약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씀을 딱 붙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하냐? 이 절대 언약을 가지고 삼백 명 영접운동을 하는 거죠. 이거 영접운동을 왜 하죠? 이거는 그냥 그래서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뭐를 딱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개인이, 이거 삼백 명은 누군지 모르잖아요. 개인이 이게 전도, 저, 전도 스케줄이에요. 그러면 삼백 명 개인이 영접을, 하, 이걸 영접을 하려면은 어떻게 하죠? 개인이 전도 스케줄이 있어야 돼요. 전도 스케줄이 뭐냐? 이거를 바로 명단을 적어 놓는 거예요. 삼백 명 명단을 적어 놓는 게 자기 나름대로 다 다르잖아요. 개인 스케줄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나가, 응? 소연이한테, 이소연이 전화 좀 해.
어? 중순에 온다 그랬다면서. 나는 안 잊어버리고 있어요. 알았어? 그래서 야, 너 중순에 온다고 목사님이 너 기다리고 있어. 내가 목사님한테 얘기했더니 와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바로 뭐죠? 전도라니까. 스케줄 속에 들어있는 거라니까. 어? 그냥 올 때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한나가 나한테 그랬거든. 그래서 전화를 해봤더니 아, 중순에, 일월 중순에 아, 한번 가겠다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중순이 됐으니까 예, 한나는 잊어버렸지? 에? 생각 안 했지? 나는 그 소연이를 늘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면은 이제 얘를 만나서 내가 나한테 성경 구절도 보내고 문자도 보낼게 하고 이제 본인이 이제 알려줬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명단 적어놓고 여러분들이 삼백 명을 영접하면은 삼십 명 제자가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 이게, 이게 삼십 명, 이게 제일, 이, 삼 알유티씨 시대의 응답이에요. 이게 응답이지, 이거 안 되면 응답이 안 오는 거예요. 이게 뭐죠? 지금 우리 전체 말씀의 흐름이 모든 교회는 삼십 명 제자 나오면은 삼천 전도운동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가는 우리 선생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제자 나오면은 뭐죠? 이걸 가져가 삼십 명, 삼십 군데 뛰려면 힘드니까 요거를 열 명씩 나누어서 지교회를 해라. 지교회를. 지교회는 뭐냐? 요 사람들은 뭐죠? 제자가 나오니까 뭐죠? 지, 지교회를 전도하는 지교회를 만들어라. 전도하는 지교회. 그러니까 모이는 지교회가 아니고 그 지교회. 그럼 세 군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세 군데만. 세 군데만 떼면 되죠. 열 명씩 세 군데니까. 요런 여러분들이 딱 지금부터 생각을 하고 그걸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되고 안 되고 그 다음 문제고, 이거, 요걸 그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세요. 개인 전도 스케줄은 삼백 명 명단 적어놓고 기도해서 삼십 명을 영접 삼백 명 한 다음에 요렇게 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이때부터 뭐를 가게 되냐면은 전도의 삶을 사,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걸 보고 여정이라고 하죠. 여정. 전도의 여정을 살아가죠.
요래 되면 전도 여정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이래 되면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앞으로 누가 어떻게 만나질지 몰라요. 그래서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는 제사장의 무리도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되고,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보면은 아무도 가지 못하는데 갈 수 있고, 또 어디죠? 이제는 세계복음화에 이런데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여기 있는 분들, 지금 앉아있는 분들 여섯 명만 해도 이, 이 여러분들이 이거 하면 충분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지, 우리가 하면은 사람 숫자로 하지만은 하나님이 하시면은 다 하시는 거예요. 이런 우리 선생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해 주시고 인도하시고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